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골프공아트 오징어입니다. 네, 이건 제가 예전에 그렸던 드래곤볼 캐릭터인데요. 2017년 10월 3일, 네, 이거는 제가 138번째 그렸던 걸 표시해 놓은 거고요. 뭔가 이런 대작에 비해서 뭔가 허전해 보여요. 여기는 악당들이죠. 네. 그래서 오늘은 요 실용 피규어를 제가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또 용을 좋아하거든요. 자, 그럼 오늘 실용 피규어 옆에 이 둘 드래곤볼을 한번 그려서 같이 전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짜잔. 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조립을 해야겠네요. 그러면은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7개의 드래곤볼을 모았으니 이제 신룡을 불러내서 소원을 한번 빌어보겠습니다. 자, 나와라 신룡!
내 소원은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않고 눌러주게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